안녕하세요. 새로운 시작의 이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 plus plus에서 연산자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곧바로 시작할게요. 이번 시간 C plus plus에서 사용 가능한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전에 제가 C 강의 했었을 때 사용했던 연산자랑 거의 다 동일해요. 일단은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int 어, value라고 있다고 칠게요. 그 다음에 가장 첫 번째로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더하기, 그 다음에 빼기, 그리고 곱하기, 나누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 쪽에서 많이 쓰는 게 이제 mod 연산자. mod 연산자 같은 경우에서는 나머지 값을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 십 나누기 오 하면은 오가 십에서 완전히 나, 나눠지잖아요. 그러니까 영일 텐데, 만약에 여기서 삼으로 했다. 그러면은 십을 삼으로 나누면은 나누어 떨어지지 않잖아요. 그래서 나머지가 일이 남죠. 그러니까 여기서 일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실제로 한번 보면, 실행해 보면 일. 그래서 대개는 원래는 제가 나중에 반복문을 알려드리긴 할 텐데, 여기서 십 해가지고 이제 cout i 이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영, 일, 영, 일, 영, 일, 영 이렇게 되죠. 왜냐하면 이로 나눈다고 가정했었을 때 홀수는 항상 일이 남고 짝수는 항상 영이 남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영, 일, 영, 일 반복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한 행동을 반복시킬 때 mod 연산자를 많이 써요. 그리고 int x는 오가 있다고 가정할게요. 여기서 제가 x에다가 플러스 일 해가지고 수를 더한다고 했었을 때 이거를 줄여줄 수가 있어요. 얘를 플러스 플러스 x 해주시면은 지금 cout x 그러면 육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도 똑같아요. 근데 이게 약간 특징이 뭐가 있냐면 지금 여기서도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행하면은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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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x 해가지고 하면은 이제 일이 증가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얘를 플러스 플러스를 앞에다 쓸 때랑 뒤에, 뒤에 쓸 때랑 달라요. 뒤에 쓰는 경우에는 자, 이렇게 하고 하면 지금 오가 되죠. 근데 여기 밑에다가 하나 더 넣을게요.
하고 실행하면은 처음에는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 뒤에 했었을 때는 오가 출력이 되고 다시 한번 x를 출력할 때는 육이 돼요. 이 말은 이게 앞에 플러스 플러스 했었을 때는 얘를 증가시키고 나서 이쪽에서 이렇게 쓰는데, 이런 식으로 뒤에다 썼을 때는 일단 이 x를 여기서 쓰고 그 다음에 증가시킨다는 거예요. if문이나 다른 데서도 동일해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동일해요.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금 여기 등호 equal 사용했던 것처럼 값을 넣는 게 이제 equal이죠. 그리고 이것과 함께 해가지고 x는 x 플러스 뭐 십, 아까도 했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했었을 때 얘를 줄일 수가 있어요. 얘를 x는 십 한 게 위에 거랑 아래 거랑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 cout x 이렇게 출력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십오라고 표시가 되죠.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뭐 삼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되고, 곱하기도 마찬가지예요. 곱하기도 쓸 수 있고 나누기도 똑같이 할 수 있고, 아까 우리가 사용했던 mod도 있어요. 제가 C 강좌에서 비트 연산이라고 해가지고 실제 컴퓨터 프로그램에서 가장 근간이 되는 게 영, 일, 그리고 이걸 여덟 개를 모아서 비트라고 하죠. 영, 일. 그리고 이 여덟 개를 모아서 바이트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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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런 식으로 여덟 개를 모아서 하는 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진으로 되어 있는 수를 서로 연산하는 거를 이제 비트 연산자라고 하는데, 제가 C 강좌에서 비트 연산에 대해서 다뤘어요. 그래서 그거를 참고를 하시고, 비트 연산 같은 것도 지금 보면은 이 기호, 이 기호, 이거 이런 것들이 있고, 또 이제 shift라고 해서 이런 shift, 이제 비트의 자리를 오른쪽으로 당긴다거나 왼쪽으로 당긴다거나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한다거나 이렇게 한다거나 이렇게 한다거나 이렇게 한다거나 이렇게 한다거나 줄일 수가 있어요. 이 비트 연산 관련해서는 C 강좌의 비트 연산을 참고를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전에 bool 연산, boolean 연산 했었을 때 true 같은 경우에는 일, 그 다음에 false 같은 경우에서는 영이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bool is function working 뭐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true 하면은 일, 다음에 false 하면 영이었는데 이게 참 또는 거짓인 거예요. 이런 것들을 지금 같은 경우에 true, false를 곧바로 적지만 지금 제가 하나를 적는다고 하면은 만약에 오와 오는 같다, 이게 아니라 프로그래밍 쪽에서는 등호를 두 개 쓰면은 이게 같다라는 표시예요. 그래서 얘를 실제로 출력을 해보면 같다. 오와 오는 같죠? 당연히. 얘를 실행해보면 일. 만약 육과 오가 같은지 보면은 다르기 때문에 false, 영이겠죠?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런 비교 연산자가 어떤 것들인지 한번 설명해 드리면은, 일단 방금은 좌우가 같은지 확인한다면 좌우가 다른지 확인하는 게 이거예요. 그래서 얘를 하면은 좌우가 다르다. 그러면은 지금 다, 다른 게 맞죠? 그럼 참. 그리고 좌변이 우변보다 크다. 참이죠? 그 다음에 좌변이 우변보다 작다. 이렇게 거짓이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 할 때 여기 등호 넣어줘 가지고 얘 포함해서 큰지 작은지 확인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비교 연산자를 사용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논리 같은 거 보면은 이제 그리고가 있고 또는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아까 우리가 좌우 다른 거 확인했던 것처럼 반대 하는 것들이 있고 거꾸로 하는 거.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하나 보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두 개의 조건이 있다고 가정할게요. 그래서 여기서 음, 육은 오보다 크고 그 다음에 사는 사 이런 식으로 했었을 때 지금 얘 같은 경우에서는 좌 왼쪽도 참이고 오른쪽도 참이죠. 이 상태에서 그리고 라는 표현은 여기서 ampersand라는 기호를 두 번 써주시면 돼요. 이게 그리고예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서 여기도 참, 여기도 참이기 때문에 참이 되죠. 근데 그리고는 양쪽 다 참이어야지 참이 되기 때문에 하나라도 참이 아니면은 거짓이 되죠. 이 상태에서 제가 여기를 삼으로 바꾸면은 영. 반면에 또는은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이 되면은 참이 되죠. 한 개만이라도 참이면. 근데 여기 참이고 지금 여기 거짓이죠. 그래서 또는은 위로 수직선으로 되어 있는 거를 두 번 써주시면 돼요. 얘를 실행하시면은 지금 하나라도 참이기 때문에 얘가 왼쪽이 참이기 때문에 지금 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얘도 얘조차도 만약에 참이 아니면 거짓 영이 되죠.
근데 반대로 이제 지금 참을 거짓으로, 거짓을 참으로 만들고 싶다 할 때는 여기서 이거를 bool을 넣어주시면은 지금 원래 거짓인데 참으로 바뀌었죠. 이런 식의 연산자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번 시간 C plus plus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기존에 C에서 사용하는 연산자를 거의 그대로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도 설명했다시피 비트 연산 관련해서는 기존 C 강좌에 있는 비트 연산을 참고를 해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